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상민새입니다. 스티브코딩. 자, 오늘은 아주 유용하게 많이 쓰이는 블록인데도 불구하고 좌표에 대한 이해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제대로 쓰지 못하는 블록이 있습니다. 바로 블록 채우기인데요. 블록채우기 명령을 한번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문제를 보시죠. 블록채우기 명령은 아주 넓은 공간에 블록을 쉽게 채울 수 있게 해줍니다. 자, 명령을 go, 예를 들어서 3, 5, 4, 5, 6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면요, 어떤 게 완성되냐면, 여러분들 직육면체를 배웠을 겁니다. 직육면체 아마도 몰라도 괜찮습니다. 4, 4라는 것은 가로, 5라는 것은 가로 세로 높이가 조금 더 자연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마인크래프트에서는 가운데 좌표는 아는 분은 알겠지만 바로 높이를 의미하죠. 그러므로 5가 높이가 되겠습니다. 6은 세로가 될 거예요. 이런 게 완성이 될 겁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완성이 됐죠. 보다시피 가로는 하나, 둘, 셋, 넷, 4고요. 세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이고요. 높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5인 이런 직육면체가 완성이 된 겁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여기를 한번 먼저 보죠. 여기를 보면 일단 지금 다음 채팅 명령을 입력하면 해놓고 go하고 가로 높이 세로라는 변수를 입력하도록 했습니다. 요 방법은 여러분들 알 거라고 생각하지만 한 번 더 보여주자면, 여기에다가 플러스를 누르면 변수가 이렇게 추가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걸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블록 채우기를 가져와서 블록 채우기를 가져온 뒤에 시작 좌표는 1, 1, 1. 이 좌표 때문에 어려운 거거든요. 자, 1, 1, 1이라는 건 상대 좌표 1, 1, 1이라는 것은 내 위치로부터 X좌표 한 칸 앞에, 저는 그냥 쉽게 앞이라고 하죠. 나보다 한 칸 앞에, 그리고 나보다 위로 한 칸, 위로 한 칸, 그 다음에 나보다 우로 한 칸, 오른쪽으로 한 칸, 그냥 쉽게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나의 위치로부터 앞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우로 한 칸의 기준점을, 시작 블록을 놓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요것만 하면 어떻게 되냐 한번 보시죠.
이해하기 쉽도록 저는 3, 3, 3으로 하죠. 자, 그러면 3, 가로 3, 세로 3, 높이 3인 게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시작은 이 블록이었을 겁니다. 제가 구분을 하기 위해서 블록을 요걸로 갈아 끼우죠. 이게 바로 111이었던 겁니다. 111. 나의 위치로부터 앞으로 한 칸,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한 칸의 기준 시작 블록을 놓고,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끝 블록이 되는 겁니다. 나의 위치로부터 위로 3, 오른쪽으로 3, 앞으로 3, 333, 끝좌표에 블록 한 칸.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블록, 끝 블록 다 이렇게 채워버리는 거죠. 이게 바로 블록채우기 명령입니다. 이걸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야만 블록채우기 명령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줄은 어떻게 넣었냐 보면요. 역시 블록채우기 명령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요. 자, 요거는 지금 초록색 셜커 상자로 했고요. 구별을 위해서. 시작은 역시 111은 똑같은데, 이건 이제 가로선만 해줄 거기 때문에, 111이고요. 저는 아까 3이라고 입력했기 때문에 이건 뭐 3이 될 수 있겠죠. 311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요것만 한번 또 실행을 해보죠. 5 3 3 3. 자, 요렇게 됐죠. 자, 시작점이 111이었고요. 끝점이 311이 된 거죠. 왜냐하면 제가 고 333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채워버린 것이죠. 이게 바로 가로가 된 거고요. 111에서 311까지 채운 겁니다. 초록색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높이 부분인데요. 높이도 역시 3으로 제가 입력을 했죠. 자, 그러므로 노란색 셜커 상자고, 이번에는 시작은 111이 똑같지만 끝좌표는 1, 3, 1이 되는 겁니다. 위로죠. 위로. 위로. 실행을 해보면요. 5, 3, 3, 3. 자, 이렇게 된 거죠. 여기가 111 좌표고요. 여기가 1, 3, 1 좌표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채운 것이다 가 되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죠? 보면서 하니까. 자, 그 다음 마지막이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 셜커 상자 세로를 이제 해준 건데요. 세로. 역시 시작 좌표는 111이고 끝 좌표는 113이 되겠죠. 왜냐하면 제가 고 333으로 할 거기 때문에 113, 3, 113이 되겠죠. 역시 직접 해보고 우리 이해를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111입니다. 여기는 113이 되겠죠. 이 블록이 111에서 113까지 채운 겁니다. 자, 이렇게 블록을 채우기 한 거죠. 자, 마지막 제가 이걸 해준 까닭은 겹치는 부분이니까 그냥 검정색으로 하나 해줬습니다. 자, 이 부분 특이한 게 111에서 111까지죠. 그러니까 시작과 끝이 같아요. 그러면 시작과 끝이 같으므로 그냥 그 지점에만 블록 하나만 두면 되겠죠. 자, 여기 이게 바로 111 좌표 시작 111, 끝 좌표도 111. 그러므로 111 좌표에다가 그냥 블록 하나를 놓은 거가 되겠죠. 자, 여러 가지를 했지만 가장 중요한 이 블록 채우기의 핵심은 뭐냐면요, 시작부터 끝 좌표까지를 직육면체 모양으로 가득 채운다는 겁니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더 보여드리면 여기가 바로 111 좌표로 시작이 되고 끝 좌표는 어디냐? 여기 333, 나의 위치로부터 위로 3, 앞으로 3, 오른쪽으로 3, 333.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다 채우는 것. 이게 바로 블록 채우기가 되겠습니다. 자, 굉장히 쉬웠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좌표를 이해하지 못하면 절대 이 블록 채우기 명령을 자유자재로 쓸 수가 없습니다. 이 좌표를 이해하는 것은 사실 초등학생으로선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게임을 많이 해보고 이 블록 채우기 명령을 많이 사용해 보세요. 그렇다면 익숙해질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